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월드컵 예선전 남북 축구 경기를 관중도 중계도 없이 진행하면서 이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경기 소식을 접하지 못했고 한국 대표팀은 마치 전쟁처럼 경기가 진행됐다고 했죠. 전문가들은 정보와 표현의 자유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5일 평양 김일성 경기장에서 열린 2022 카타르 월드컵 2차 예선 경기를 마치고 귀국한 한국 선수단은 북한 당국의 조치와 경기 운영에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냥 전쟁 치르듯이 그냥 치렀었어요. 경기 자체는 이렇게 거칠어졌었어요. 경기 자체가 다.
한국 선수단은 숙소인 고려 호텔에서 통신을 할 수 없었고 북한 당국이 호텔 문 앞에도 나가지 못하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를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정말 저는 너무나도 큰 수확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경기가 많이 거칠었고요. 심한 욕설도 많이 와갔던 것 같습니다. 별로 기억을 하고 싶지 않은데.
영국 언론들은 손흥민 선수의 말을 자세히 전하며 평양 경기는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경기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손 선수가 부상을 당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라며 북한 당국과 선수들을 강하게 비난하는 네티즌들의 글들도 쏟아졌습니다. 앞서 지아니 인판티노 국제축구연맹 FIFA 회장은 성명을 통해 북한 당국의 조치에 실망을 표하며 언론과 표현의 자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북한의 심각한 표현의 자유 억압 문제는 앞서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유엔 총회에 제출한 연례 보고서에서도 나타납니다. 북한 정부, 특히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 제1부부장이 이끄는 노동당 선전선동부가 신문과 라디오, 텔레비전, 인터넷을 완전히 통제하면서 기본적인 자유를 광범위하게 억압하고 있다는 겁니다. 인권 전문가도 이번 경기로 인한 북한의 인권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기자들도 못 오게 하고 팬들도 못 오게 하고 북한 주민들까지 경기를 직접 못 보게 하고 이게 완전히 다른 형태의 훨씬, 훨씬 더 심각한 위반이죠.
대한축구협회는 북한과 아시아축구연맹, 국제축구연맹에 문제 제기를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축구연맹과 아시아축구연맹은 인권 침해는 물론 국제 스포츠 정신과 규범에도 어긋나는 북한 당국의 조치에 어떤 대응을 할지를 묻는 VOA 질문에 아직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상원 의원들은 미북 실무협상 결렬로 비핵화에 대한 북한의 진정성이 없다는 것이 다시 확인됐다면서 강경한 입장을 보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이 추가 정상회담을 원한다면 핵시설을 신고하고 미사일 실험을 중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Korea has failed
상원 외교위 동아태 소위원장인 공화당의 코리 가드너 의원은 미국 실무협상 결렬과 관련해 북한은 여전히 비핵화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서 미국 탓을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So that North Korea continues to fail in its fulfillment of the promises it has made. And now it seems to be asking the United States to do the very same thing that it's accusing the United States of.
또 비핵화 약속을 했던 북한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등 도발을 이어가고 있다면서 북한과 대화하는 것은 좋지만 동시에 미국은 강경한 입장으로 최대 압박 캠페인을 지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ll, the United States must continue, I believe, taking a harder stance, and that means the implementation of the maximum pressure doctrine to continue sanctions, whether it's directly on the regime itself or those who aid and abet the regime.
민주당의 잭 리드 상원의원 역시 아직도 북한은 비핵화 조치를 시작하지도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또 한 번의 정상회담을 원한다면 실무협상을 재개해 투명하게 핵시설을 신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What they have to do is be very open and transparent about their nuclear infrastructure, the weapons, where they're produced, et cetera, so we can start sort of talking on a time basis of how they denuclearize.
민주당의 크리스 쿤스 상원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문제 있는 외교 정책 때문에 북핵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Look, it'd be constructive for us to have meaningful negotiations. President Trump is engaging in such erratic and unpredictable behavior in foreign policy now that I'm not surprised it's having secondary consequences.
톰 틸리스 공화당 상원의원은 북한이 미사일 시험을 중단하고 군사적 태세를 낮출 것을 촉구했습니다. 틸리스 의원은 그러면서 북한과 대화는 좋지만 대화만 있고 북한의 조치가 없다면 대화를 더 해야 할지 아니면 그만해야 할지 트럼프 대통령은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러시아 회사가 러시아산 석탄 4만 톤을 북한 라진항을 통해 수출하려고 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라진항 이용은 제재 위반이 아닌데도 와이스 어네스트호 압류 매각처럼 불이익을 당할까 선박업계들이 우려한다는 겁니다. 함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의 항구를 촬영한 구글어스의 위성사진입니다. 석탄이 가득한 이곳은 러시아와 멀지 않은 라진항으로 이곳으로 연결된 철로는 두만강을 넘어 러시아로 이어집니다. VOA는 러시아 회사가 이 항구에서 석탄을 운송해줄 선박을 찾고 있다는 문건을 확인했습니다. 이 업체가 공고한 석탄은 4만 톤으로 목적지는 중국 판진시와 팡청강시이며 대북 제재 위반을 의식한 듯 이번 수출은 제재 위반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유엔 안보리는 러시아산 석탄이 북한 라진항을 통해 수출되는 경우 제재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박업계 관계자는 대북 제재 위반 여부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 석탄을 맡을 선박이 나타날지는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있을지 모를 불이익 때문에 선뜻 나서는 선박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라진항을 통한 러시아 석탄 수출은 크게 위축됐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라진항에서의 러시아산 석탄 수출 시도는 지난 7월 이후 처음이며 새 석탄이 항구에 도착하기까지 적지 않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인 윌리엄 브라운 미 조지타운대 교수는 선박업계가 위험 부담을 떠안길 원치 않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The problem for North Korea and for all these shippers is there's been so much undercover illegal work that even legal work is now kind of tainted.
브라운 교수는 러시아 회사가 석탄의 가격을 낮추거나 운임을 높이는 방식으로 수출을 성사시킬 수는 있겠지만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얼마나 될지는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가 북한인 7명을 추방했다고 밝혔습니다. 나이지리아 이민국은 16일 내무장관의 지시에 따라 이같이 조치했다면서 추방된 북한인의 실명을 공개하고 재입국도 영구적으로 금지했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추방 사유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추방된 북한인 7명 중에는 2017년 미 재무부 제재 명단에 오른 북한 고려 남남기업의 대표 리동남이라는 이름도 포함됐지만 같은 사람인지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전문가 패널 보고서에 따르면 나이지리아에는 약 200여 명의 북한 노동자들이 정보통신과 의료, 건설 분야 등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북한에서 결핵치료 사업을 해온 민간단체 유진벨 재단은 북한 당국이 지난해와 달리 결핵 진단 프로그램을 평양 외부 지역으로까지 확대할 수 있게 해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2일부터 24일까지 북한을 방문한 재단 측은 17일 서울에서 진행한 설명회에서 이 기간에 약 700명의 신규 환자를 다제내성 결핵 프로그램에 등록해 진료에 들어갔으며 현재 1,800명의 환자가 치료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티븐 린튼 유진벨 재단 회장은 결핵 같은 전염병은 아프리카 돼지열병보다 훨씬 무서운 병이라고 말하고 내년 6월이면 북한의 결핵 치료제가 재고가 바닥난다며 한국의 민간 차원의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앞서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7년 조사 결과 보고서를 통해 북한에서 해마다 13만 명의 새로운 결핵 환자가 발생하고 16,000명이 사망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에서 활동하는 유엔 기구들의 협의체 유엔 국가팀은 북한 내 주민 수백만 명이 처한 상황은 여전히 암울하며 그들이 잊혀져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국가팀은 17일 북한의 현재 인도주의 상황을 묻는 VOA의 질문에 북한 주민 40% 이상이 영양실조를 겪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다면서 이같이 답했습니다. 특히 어린이 5명 가운데 1명은 나이에 비해 키가 작은 발육부진 상태로 이들의 신체와 인지 발달에 대한 손상이 평생 지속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람스 주한미군 사령관 겸 유엔군 사령관은 유엔사를 작전사령부 형태로 만들려 한다는 일각의 주장에 대해 가짜뉴스라고 일축했습니다. 한국 육군본부와 국가전략연구원이 17일 개최한 국제토론회에 참석한 에이브람스 사령관은 기조 강연에서 유엔사 재활성화 움직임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관련 있느냐는 질문에 오해 여지 없게 분명하게 말하고 싶다며 그런 비밀 계획 같은 것은 없으며 그것은 가짜뉴스라고 답했습니다. 최근 한국 내에서는 유엔사의 참모 조직 확대 편성 등이 미한 간 전시작전통제권 전환 이후 미한 연합사령관 자리를 한국군 대장에게 넘기는 대신 유엔사의 역할과 기능을 확대하려는 의도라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